자, 지금 이제 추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코드 어, 올려드릴 거고 음. 이어서 갈게요. 자, 그러면 추상 클래스, 추상 method가 왜 존재하는지 아시죠? 어. 어, 추상 클래스면 다시 클래스가 abstract이면 어, 해당 클래스로 객체를 만드는 게 불가능하다. 음, 요건 외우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걸 원래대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 원래대로 돌려볼 건데, 자, 원래대로라는 거는 요걸 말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음, 그쵸? 자, 그러면 없어도 지금 요게 abstract을 붙이지 않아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abstract이라는 거는 뭔가를 하기 위한 어떤 기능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제약사항이에요. 막아놓는 겁니다. 어떤 특정 기능을 구현하지 말라고 여기다가 막아놓는 거예요. 막아놓는 거. 음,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이 클래스로 이상한, 이상한 짓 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거 자체로 완성된 거니까 건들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죠. 이거 구현하지 마세요. 괜히 구현하지 마세요라는 거예요. 리모컨 버튼 전용이기 때문에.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수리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수리. 참고로 여러분들이 클래스가 abstract이라 해가지고 무조건 abstract method만 만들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어. 자, 요런 걸 뭐라고 하냐면 추상 method라고요. 그 다음에 뭐 추상이라는 게 뜻이 뭐예요, 여러분들? 구체적인 언급이 없다라는 걸 우리가 추상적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구상 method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즉 구체적인 메- 언급이 있다. 그래서 이런 걸 구상 method, 이런 걸 추상 method라고 한다. 어. 이해되시죠? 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쓰면 되는데, 자, 그러면 제가 이 얘가 추상 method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new 무기 했어요. 그 다음에 어, 작동이라는 게 있죠. 자, 요거 돼요, 안 돼요? 요거 안 되죠. 그러면 어디서 막히는 거예요? 작동이라는 method에서 막히는 걸까요? 무기 객체를 만드는 곳에서 막힐까요? 여기서 막히는 거예요. 여기서. 어. 왜? abstract이기 때문에 추상 클래스로는 여러분들이 객체를 만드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요거 자체가 안 됩니다. 실행해보면 당연히 에러 메시지 나오겠죠. 무기 is abstract, cannot be inst- 어, instantiated. 어, 그러니까 즉 요걸로 객체를 만들 수 없다. 불가능하다. 왜? 얘가 abstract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작동이라는 거는 뭐예요? 이름만 있지 실제로 기능이 있다, 없다? 구현된 게 지금 없는 상태죠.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리해봤자 이것도 돼야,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어디서 막힌다? 여기서 막힌다고요. 음. 얘가 아무리 구상 method일지라도 이거는 얘는 추상 method이기 때문에 요거 자체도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막히기 때문에 요거 자체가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음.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new 칼이라 해볼게요. 어? 그러면 이건 왜 되는 거예요? 지금 칼, 활, 총, 총이 뭘 상속받았죠? 무기, 지금 무기 클래스 상속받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상속받았기 때문에 되는 거죠. 그러면 맞춰보세요. 이 무기라는 요 클래스는 순도 몇 퍼센트 추상 method 클래, 추상 클래스일까요? 얘는 추상적이죠. 얘는 구체적이죠. 그죠? 구체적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제가 이 수리라는 녀석을 마찬가지로 abstract를 해볼게요. Abstract. 자, abstract. 자, 그러면 지금 new 칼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자, new 칼. 자, new 칼 했어요. 어. 자, 지금 보면 안 돼요. 자, 오류 나는 거 보이시죠? 왜 안 되죠? 자, 부모 method한테 작동과 수리가 있잖아요. 그죠? 작동과 수리가 있으면 그게 누구한테 흘러 들어간다고요? 각각의 자식 클래스인 칼, 활, 총한테 흘러 들어가겠죠? 근데 지금 부모가 온전한 걸 줬다, 반쪽짜리 줬다? 반쪽짜리 줬죠. 구체적인 언급을 해주지 않은 반쪽짜리를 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추상 method를 물려받은 자식은 method overriding이 선택이다, 필수다? 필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수리 method를 지금 물려받았는데 지금 각각의 구, 어 뭐냐 상속을 받았지만 여기서 method overriding을 안 해줬기 때문에 오류가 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상태로 실행해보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요. 칼 is not abstract and does not override abstract method 수리. 그러니까 너가 지금 요걸 상속받았으면, 무기거 상속받았으면 이 수리를 뭐 해줘야 된다? 구현해줘야 된다. 어. 구현을 해줘야 된다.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너 뭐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void 수리라고 쓰게 되면 돼요, 안 돼요? 되죠. 그죠? 잘 된다는 거죠. 오류가 안 납니다. 보이죠? 음. 그러면 여러분들 여태까지 상속이라는 거는 좋은 거였어요? 안 좋은 거였어요? 좋은, 그렇죠. 좋은 거죠. 왜냐면 자식 클래스 입장에서 부모한테 상속을 받는다 하면 좋아, 좋아하잖아요. 왜? 왜 좋아해요? 내가 직접 구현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좋은 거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어 그랬었는데 자, 추상 method가 지금 들어왔대요. 자, 추상 method가 이런 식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추상 method가 들어오면 각각 칼, 활, 총에서 입장에서 시- 좋아한다, 싫어한다? 당연히 싫어하겠죠. 왜 싫어해요? 부모가 나한테 능력을 안 주고 의무만 줬기 때문에. 지금 이 무기라는 녀석은 뭐예요? 칼한테 뭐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야, 너 어디 가서 무기 취급당하려면 칼 작동이라는 method만 만드는 게 아니라 수리라는 method도 너가 구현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구현을 못했기 때문에 내가 구현하지 못했던 그 과업, 내가 하지 못한 과업을 너 자식선에서 너가 해야 돼.
자, 일반 클래스를 상속받았어요. 자, 일반 만약에 부모 클래스가 일반 클래스다. 즉 abstract이 아니에요. 그러면 자식 클래스 입장에서 딱히 뭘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겠죠. 왜냐면 부모가 준 게 마음에 안 들면 method overriding 통해서 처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추상이다? 그러면 자식이 자식이 할 게 할 게 투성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제가 이 수리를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이렇게만 보면 지금 얘는 순도 몇 퍼센트죠? 여러분들 몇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죠. 그죠? 지금 작동 있죠? 각각의 작동이 있기 때문에, 왜냐면 method 추상 method를 물려받았어도 작동이라는 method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잘 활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순도 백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외우셔야 되는데 두 번째, 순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추상 클래스는 인터페이스로 변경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저 이 무기 클래스 앞에다가 클래스 대신에 여러분들이 인터페이스라고 정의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음. 자, 이런 식으로 정의하는 게 가능하고 인터페이스 안에다가 선언한 이 method는 abstract를 굳이 안 붙여도 돼요. 어. 클래스가 abstract이면 이 method 앞에 abstract를 무조건 붙여줘야 되는데 인터페이스다? 그러면 여기다 abstract 안 붙여도 됩니다. 상관이 없어요. 어. 자, 인터페이스 자체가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에요. 자바에서 순도 백 퍼센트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추상 클래스는 뭘로 바꿀 수 있다? 인터페이스로 바꿀 수 있다. 음. 자, 근데 지금 이게 실행이 안 됩니다. 왜? 인터페이스를 상속받는 자식 클래스는 extends라는 말을 못 쓰고 뭘 써야 되냐면 implements라는 말을 써야 됩니다. 어. 자, 상속은 이 말, 상속이라는 의미에서는 똑같아요. 근데 implements라는 말을 써야 돼요. implement. 이건 규칙이에요. 자, implements라 써줘야 돼요. 그리고 각각의 작동이라는 이 method 앞에는 뭘 붙여야 되냐면 public이라는 걸 반드시 붙여줘야 돼요. 어. 자, public이라는 거는 공공이죠. 공공의. 어. 자, 지금 요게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그냥 이런 거 외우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은. 자, public과 나중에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런 걸 접근 제한자라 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부모가 인터페이스다, 추상 백 퍼센트 클래스 method다. 그러면 어, 자식은 implement 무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작동이라는 method를 앞에다가 public을 여러분들이 붙여줘야 된다. 어. 이건 외우셔야 돼요. 인터페이스 규칙으로. 어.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쓴 게 인터페이스인데 자, 인터페이스는 뭐가 가능하냐면 이런 게 가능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요. 인터페이스 한 다음에 다과도구라는 걸 써볼게요. 다과도구. 그 다음에 작동 이라고 써볼게요.
자, 원래 여러분들 어, 상속은 뭐라 했죠? 딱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와일드 카드라 했어요. 상속은 무조건 한 개밖에 못 받는다 했죠. 사, 다중상속이 가능하다 했어요? 불가능하다 했어요? 자바에서 다중상속은 불가능하다 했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부모가 인터페이스면 자식이 이런 게 가능합니다. 음, 이렇게 하는 게 가능해요. 어. 그것만 이해하면 끝이에요. 자, 근데 이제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어, 작동이라는 method가 여기 안에 없기 때문에 어, 그런 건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무조건 추상, 추상 method는 method overriding이 필수기 때문에 어. 자, 여러분들 이것만 이해하면 끝인데, 자, 좋은 예제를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제 뭐 다과도구라고 썼는데 제가 작동이라 써볼게요. 자, 지금 작동이 몇 개예요? 무기, 무기 인터페이스 안에 한, 작동 하나, 다과도구 인터페이스 안에 하나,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칼 같은 경우는 현재 부모가 몇 명이에요? 이게 된다고 치면? 되긴 하지만 된다고 치면 부모가 몇 명? 두 명이죠. 그죠? 무기 하나, 다과도구 하나. 그러면 이 칼이라는 녀석이 method가 몇 개 들어있는 걸까요? 세 개죠. 그죠? 무기한테 받은 거 하나, 부엌 다과도구한테 하나 받은 거 하나, 자기 거 하나. 총 세 개란 말이에요. 그죠? 어. 만약에 얘가 작동이, 작동이 아니고 작동 이래요. 그러면 자, 만약에 부모한테 받은 거 두 개 있을 때 만약에 작동이라는 method로 호출하게 되면 헷갈릴 여지가 있을까 없을까요? 있겠죠. 왜냐면 칼한테 작동이라는 method로 호출했을 때 칼이 가지고 있는 게 현재 부모 클래스가 두 명이기 때문에 부모한테 물려받은 작동 method가 두 개란 말이에요. 그러면 작동이라는 method를 칼의 입장에서 호출했을 때 부모한테 물려준 작동이라는 method가 두 개라면 어떤 작동 method를 선택해야 할지 칼이라는 녀석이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헷갈린 거죠. 그죠? 헷갈린단 말이에요. 칼한테 너 작동해봐 라고 하면 칼이 무기 걸 써야 될지 다과도구한테 물려받은 작동이라는 걸 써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마치 이런 거죠. 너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어. 이런 거 선택해라. 그런 말이에요. 어. 자, 이런 식으로 쓴다고 해가지고 지금 상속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를 작동이라 하면 상속이 된단 말이에요. 음. 자, 상속은 되고 그 다음에 method overriding, 내가 만든 것까지 총 세 개죠. 그런데 자, method overriding이라는 건 결국에 뭐예요? 부모한테 물려준 게 물려받은 게 있어도 결국에는 누구 걸 쓰겠다? 내 걸 쓰겠다. 그죠? 자식 클래스 입장에서 구현된 작동이라는 method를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헷갈릴 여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왜? 부모한테 물려받은 게 여러 개일지라도 인터페이스던 추상 클래스를 물려받게 되면 자식 입장에서 method overriding이라는 게 필수기 때문에 자식은 자기 걸 쓰기 때문에 헷갈릴 여지가 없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어. 이게 돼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면 이건 된다, 안 된다? 어, 이게 안 되는 거죠. 그죠? 부모가 준 게 두 개이기 때문에. 어, 그죠? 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되면 부모가 준 게 두 개. 그러니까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 작동이라 했을 때 칼은 누굴 선택한다? 삼 번 작동을 선택한다. 어, 그죠? 그러니까 다중상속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요러, 요게 없으면, 이렇게만 있으면 얘가 그리고 implements가 아니라 만약에 뭐 extends라고 한다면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바에서 일부러 다중상속을 막아놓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헷갈릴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요런 경우에는 다르죠. 왜? 이런 경우에 다른 이유는 뭐다? 자기 거 쓰기 때문에. 어. 자, 그러면 자바에서 왜 다중상속이라는 걸 막아놨, 막아놨을까요? 단순해요. 개발자 못 믿어서. 어. 개발자가 다중상속이라는 걸 해놨을 때, 그 다중상속을 해놨을 때 어떤 걸 쓸지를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자바 자체가 그 다중상속이라는 걸 막아놨습니다. 실제로 어, 기타 다른 언어에서는 다중상속이 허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근데 거기서 이런 실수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바는 아예 문법적으로 막아놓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부모가 추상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자식이 method overriding이 선택이다, 필수다? 필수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왜 인터페이스는 자바가 편애를 할까요? 왜 인터페이스는 이런 식으로 다중상속을 허용을 했을까요? 치사잖아요. 얘네가 기본적인 일반적인 클래스일 때는 안 된다 해놓고 왜 이게 인터페이스가 되니까 다중상속을 허용했어요? 이 무기는 그리고 이 다과도구 안에 있는 method가 같은 게 있어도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다. 왜? 어차피 자식은 method overriding이 필수기 때문에. 그래서 추상 method는 자식이 method overriding을 무조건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다? 헷갈릴 여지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순도 몇 퍼센트? 백 퍼센트 추상 클래스는 인터페이스로 변경할 수 있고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다중상속이 어, 가능하다. 왜? 왜라고요? 어, 부모가 물려준 method가 있어도 자식 클래스가 method overriding을 어, 반드시 해, 해야 하기 때문에. 음, 그죠? 음. 헷갈릴 여지가 없다. 그쵸? 어, 헷갈릴 여지가 없다. 어. 자, 그래서 좋은 점은 이 칼이라는 녀석은 헷갈리지가 않는다. 헷갈리지가 않는다. 어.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인터페이스가 어렵죠. 자, 제가 이 말이 설명이 된다 하더라도 이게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추상 method를 가지려면, 추상 method를 가지려면, 자, 어, 영 번째로 쓸게요.
추상 method, 추상 method. 그러니까 여기서 추상 method라는 건 abstract이죠. 가지려면 부모도 어, 추상 클래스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추상 클래스는 abstract이랍니다. Abstract. 어, abstract class. Abstract이 돼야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추상 method는 뭐 abstract이든 인터페이스든 무조건 over, method overriding이 어, 필수다. 음. 그리고 어, 순도 백 퍼센트 추상 클래스는 인터페이스로 변경할 수 있다. 어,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어, 요것만 아시면 어, 여러분들이 인터페이스는 끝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뭐가 가능하다? 다중상속이 가능하다 어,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프로그램을 조금 고도화로 우리가 쓸 때 이 다중상속이라는 걸 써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인터페이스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